슬레이트 인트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Cars Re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니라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2026년을 대표하는 초대형 크루즈선 유토피아 오브 더 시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치 차량 리뷰처럼 앞뒤 좌우 그리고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출발해볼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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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프론트 선수 부분. 먼저 배의 전면부, 즉 선수 부분을 보시죠. 유토피아 오브 더 시즈는 길이 약 362m에 달하는 거대한 몸집을 자랑하는데 전면은 유선형 곡선을 살려 바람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마치 럭셔리 스포츠카의 프론트 그릴처럼 세련된 라인으로 설계되어 거대한 크기임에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파도를 가르며 항해할 때 물살을 부드럽게 흘려보내는 최신식 벌브형 선수 디자인이 적용되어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모두 잡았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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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백 선미 부분. 다음은 후면 선미 부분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서 크루즈선의 핵심 공간 중 하나입니다. 대형 오픈 데크와 수영장이 배치되어 있고 여러 층으로 나뉜 선상 테라스는 마치 고급 리조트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최신형 추진 시스템이 장착되어 엔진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했으며 친환경 LNG 하이브리드 엔진을 통해 탄소 배출을 줄였습니다. 후면 디자인만 봐도 차세대 친환경 럭셔리 크루즈라는 이름이 잘 어울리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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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좌측 left side. 이제 좌측으로 가볼까요? 선체 왼쪽 면은 마치 고급 리무진의 측면 실루엣처럼 길고 매끈하게 뻗어 있습니다. 수많은 발코니 객실이 층층이 배치되어 있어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균형 잡힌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특히 유리 난간을 사용하여 탁 트인 바다 전망을 제공하고 야간에는 LED 조명 라인이 켜져서 마치 도심 속 슈퍼카의 라이트처럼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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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우측 라이트 사이드. 우측 역시 좌측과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지만 일부 특별한 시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형 극장과 쇼핑 아케이드 입구가 위치해 있어 승객들이 가장 자주 드나드는 공간입니다. 또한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워터쇼를 감상할 수 있는 전용 관람 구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동차로 치면 조수석 쪽에 특별한 옵션이 들어간 고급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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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인테리어 디자인. 이제 가장 기대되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한마디로 움직이는 도시입니다. 총 20개 이상의 레스토랑, 초대형 쇼핑몰, 6개의 수영장, 그리고 실내 스케이트장과 서핑풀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현대적인 감각과 럭셔리한 분위기를 동시에 살렸습니다. 대리석과 원목을 조화롭게 사용했고 곳곳에는 대형 LED 스크린과 artwork가 설치되어 마치 미래 도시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객실 또한 차량의 인테리어처럼 꼼꼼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스위트룸은 바다 전경을 180도로 감상할 수 있는 파노라마 뷰 창문이 특징입니다. 내부 가구는 친환경 소재로 제작